이번엔 이상우의 성지를 순례하러 가보자. 이상우가 산다는 구의동 어디에서나 그의 흔적을 찾아볼 수 있는데,
지인분들하고 자주 오세요.
아, 정말이지 이상우 흔적 찾기 쉬워도 너무 쉽다.
이제 연예인 야구단 활동을 하시기 때문에 연예인 분들하고도 자주 오시고요.
소탈한 음식점뿐만 아니라 품격 있는 분위기의 레스토랑도 한다. 이상우가 종종 찾는다는 이곳.
안녕하세요. 아, 여기 이상우 선배님 자주 나오는 레스토랑 맞아요?
네네.
아, 진짜? 아, 찾았다. 이상우 선배님 올 때 어디로 앉아요?
네, 주로 이쪽 소파 자리 많이 하시죠.
바로 이곳이 이상우가 앉았던 그 자리란 말이지.
그럼 이상우 선배님 주로 어떤 요리 많이 먹어요?
주로 저희 메뉴 중에 이제 청국장 문어 샐러드나 드레싱 청국장으로 만든 거고요.
청국장? 맛있다. 네.
등심 떡말이.
저도 똑같은 거로 해주세요. 똑같이 만들어주세요. 많이 주세요.
이상우가 즐겨 먹는다는 그 음식 뭔지 궁금해. 빨리 주세요.
와, 나왔다. 아, 맛있겠다.
고기 마니아 이상우가 제일 좋아한다는 등심 떡말이와 담백한 맛에 반해 이상우가 맛있게 먹었다는 청국장 문어 샐러드까지. 혼자만 먹지 말고 어떤 맛인지 말 좀 해줘 봐봐. 우리도 궁금하다고.
음, 맛있어.
먹고 또 먹고 정말 맛있나 보다.
우리 오빠 이거 왜 좋아하는지 알겠어.
역시 맛을 아는 남자야.
사장님! 네. 이상우 오빠 대해서 물어보고 있는데 물어봐도 돼요?
아우, 차오로 왜 뭐 물어보려고 사장님 곤란하게 하면 안 돼요.
이상우 선배님 올 때 혼자 와요? 아니면 친구랑 같이 와요?
보통 친구분들이랑 여러분들이랑 오시고요. 뭐 연예인분들이랑 오시고, 네, 남자 연예인.
아, 남자 연예인이에요? 여자? 아, 그렇군요. 주로 평일에 많이 와요? 아니면 주말 많이 와요?
보통 평일에 많이 오시는 되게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되게 깔끔한 이미지신데 실제로 보시면은 훨씬 더 깔끔하고 되게 인상이 좋아 보이시네요.
아, 평일? 네. 네. 네.
실제로 보면 더 미남이시네요. 알아주는 실물 미남 이상우. 훈훈한 외모만큼이나 마음 씀씀이도 훈훈하다는 이 남자. 그 일화도 무궁무진한데 스태프를 위해서라면 쩍벌남도 마다하지 않는 살신성인의 자세.
바람이라도 폈냐?
어?
바람이라도 폈냐고!
드라마 속에서 틈만 나면 욱하는 마초남 캐릭터와는 달리 현실에선 동고동락하는 스태프들을 챙기는 모태 자상남. 스태프들에게 화장품 선물도 할 줄 아는 섬세한 남자 이상우. 그런데 이 화장품 말이야, 이상우가 정찬호와 함께 직접 개발에 참여한 거라던데.
그렇다면 그건 또 어찌된 일인지 이쯤에서 성지순례를 시작해볼까나? 이상우가 정찬우와 동업한다는 그곳으로 무작정 찾아간 차오루. 꼭꼭 숨어라. 어? 차오루가 인사한 사람은? 아우, 컬투 정찬우구나.
어, 반갑습니다. 네, 만나서 영광이에요.
나, 예,
아, 정말 이상우 선배님랑 같이 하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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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해요.
아, 근데 이상우 선배님은요?
촬영하죠.
아,
아, 안타깝다. 하필 촬영하는 날 갔어. 아.
이상우 선배님 처음에 어떻게 알게 됐어요?
완전 망한 드라마인데, 그, 사랑도 리필이 되나요? 라는 드라마를 저랑 같이 했어요.
변정수를 사이에 둔 연적으로 만난 정찬우와 이상우. 이땐 정찬우가 주연, 이상우가 조연이었다네요.
어떤 성격이에요?
되게 멋있는데 약간 사차원이죠.
사차원?
예.
운동하고?
예?
운동, 운동, 운동.
엉뚱. 엉뚱.
엉둥.
엉.
엉!
뚱!
뚱!
그렇지.
네.
약간 엉뚱한 게 있어요.
네.
뭐, 뭐, 여러 가지 사건이 있잖아요. 자기가 뭐 작곡도 하고.
그래요? 그럼 이상우 작곡 실력 좀 볼까?
상어가 가재한테 물렸네.
어떡하지? 너?
그래서 죽었네.
응?
그래서 건졌네.
아니, 이렇게 엉뚱한 사람이랑 동업할 생각을 어떻게 했을까?
그 생각, 네.
상우는요, 되게 성실한 친구예요.
성실해요?
너무너무 성실한 친구고, 사실은 화장품 모델도 들어왔었어요.
아, 아.
근데도 반려하고 이랑 사업을 같이 하겠다라고 할 정도로 의리가 있는 친구예요.
같이 일하면서 힘든 점이 있어요?
여기 와서 포장을 하고 청소를 하고 막 이래갖고 제가 좀 민망해요.
아.
예.
실제로 인터넷상에 이상우가 택배 상품을 직접 포장하는 사진이 공개돼 화제.
그 포장하는 자리는 어디세요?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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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 거기요? 우리
박스 많잖아요.
사진 속 이상우가 포장했던 장소는 바로 이곳.
이걸 이제 이렇게 넣는 거예요. 그게
이상우가 했던 그 포장 그대로 재현해보는데
잡아드릴게요. 아, 되는 거예요?
딱 보여요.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여기 이번에 구정에 굉장히 많이 바빴는데 하고 나서 이게 착 청소해요.
네. 네.
차곡차곡 정리정돈이 다 돼 있는 창고, 이상우가 직접 쓸고 닦고 정리한 거래요.
어, 뭔가 이상우 오빠 냄새 나요. 향기 나요.
이런 냄새가 나요, 걔한테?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사무실 구석구석 이상우의 손길이 닿았다는데 이렇게 청소하는 이유가 뭘까?
이룬 것도 많잖아. 이것도 그 중에 하나고.
아, 섬세하고 깔끔한 남자 이상우. 그래서 여자들이 이상우를 좋아하는 건가?
우리 상우 오빠 주부님한테 되게 인기 많잖아요.
네.
근데 선배님 생각하기에는 이유가 뭐, 뭘까요?
아, 몰라요. <laughs> 진짜 모르겠어요. 왜 주부한테 인기가 많은지 저도 모르겠네요.
아, 진짜요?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내가 주부야? 아무래도 좀 부드러운 남자니까 주부들이 좀 더 부드러운 남자를 원하는 것 같아요.
아. 오빠는 청소도 잘하니까 착하고 돈도 많고 아닌가?
돈이요? 그닥 많지 않아?
사업하잖아요. 사업하는 사람 다 돈이 많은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지금까지 투자가 됐지 벌질 않아서 잘못하면 망할 수도 있어.
아, 나 부자 되세요.
고맙습니다.
네.
이상우 씨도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
둘이 우정도 죽을 때까지.
제가 좀 빨리
<laughs> 네,
상호 잘해주란 얘기죠?
네, 상우 오빠한테 잘해주세요.
예.
이상우 씨 잘 부탁드리고요. 이로써 이상우 지창욱의 성지순례는 끝!